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관심 종목 두 종목과 집중해서 보셔야 될 테마 한 가지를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이구산업의 차트인데, 이구산업은 거래량이 이렇게 흥건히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없는 조정을 통해서 바닥을 다지고 저점을 높이는 그런 와중에 거래가 다시 붙으면서 모든 이평선을 돌파를 하는 좋은 캔들이 나왔죠. 그에 대한 배경에는 구리가 뛴다. 올해 하락세를 보였던 구리 가격이 최저점을 형성한 이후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구리가 재고가 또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으며 기상이변 현상 엘니뇨가 구리 최대 생산국이 지금 칠레와 페루가 있죠. 그런 곳에서 공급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배경이 구리 가격에는 호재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은 어떻게 매매를 해봐야 될까가 관건이겠죠. 일단 이구산업에 좋지 못한 하락할 만한 사유 네 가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구산업은 거래량이 붙었다는 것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 번째. 그 다음에 양 이틀간 프로그램 물량들이 잔뜩 끼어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 물량이 나가면서 조정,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구리 선물 가격이 약간 큰 폭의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하락을 나왔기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또 많겠죠. 이구산업이 구리 관련주이기 때문에. 세 번째. 그 다음에 구리 원자재 관련 종목은 시장을 완전 끄는 그런 테마는 아니기 때문에 약간은 소외되어 있다. 소외되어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졌는데 소외되어 있다는 것은 오히려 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 네 가지의 관점, 사유를 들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줄줄이 하락을 하는데 왜 이렇게 공유를 하는지, 당연히 하락을 하는 그런 끝자락 눌림목의 매수를 해보자. 그러면 상승하는 구간을 노려보자 라는 것이겠죠. 매수 포인트는 거래가 없어서 큰 의미는 없지만 앞전에 양봉의 종가와 음봉의 시가가 맞물리는 부분과 그리고 거래가 터졌던 이 양봉의 절반값이 이 주가적으로 4,930원 정도가 맞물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 이틀간 들어왔던 프로그램 물량이 이렇게 나가면서 이런 구간을 지지하고 잘 다져준다면 이런 구간 지지를 보고 매수 분할로 접근을 하기가 좋다. 밑에 가장 밑에 1년 장기평선 깔려있고 중장기평선들이 바로 밑에 이렇게 또 깔려있기 때문에 정배열입니다. 그래서 정배열의 눌림은 충분히 타점으로 괜찮다. 거래가 들어오면서 모든 이평선을 돌파했다는 것은 분명 어떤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손절매를 잡을 때는 62평이나 아니면 5일평이나 22평, 5일평도 이렇게 지금 여기 있지만 올라오겠죠. 올라오는 구간과 맞닿는 구간을 이탈할 때 또는 21선을 잘 보면서 대응을 분할로 매수를 하면 크게 그렇게 걱정할 종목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집중할 테마가 있는데, 물론 2차전지와 반도체와 흑연, 그리고 리튬 다 좋지만 저는 이 테마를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저번에도 한 차례 언급을 드린 적은 있는데 지금 다시 집중하는 이유는 일본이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염수 해양 방류를 강행하는 모습이다. 해저 터널 공사가 조만간 완료가 될 예정이고 중장비를 철거를 합니다. 중장비를 철거를 한다는 것은 곧 막바지에 이르렀다는 뜻인데, 그러면 해저 터널을 활용해서 바다로 흘려보내겠다는 뜻이죠. 물론 조만간 국제원자력기구에서 발표할 예정인 오염수 해양 방류 관련 보고서 결과를 토대로 세부 일정을 확정할 계획이기는 하지만 주식 측면으로 본다면 아직까지 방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멘텀은 살아 있습니다. 모멘텀은 살아 있는데 지난 금요일에 가장 원래 후발주 성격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테마 종목 중에 보라티알이 조정을 통해서 이렇게 15% 이상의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후발주가 다시 선발주로 치고 나왔다는 것은 가장 먼저 선발로 움직였던 인산가가 있었죠. 인산가가 이때 상승을 크게 해주었는데 지금 다시 되돌림의 구간이 나온 흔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라티알이 치고 나왔고 선발로 움직였던 종목도 되돌림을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송홀딩스가 있죠. 신송홀딩스도 거래가 처음 붙으면서 조정이 나왔고 거래가 다시 한번 붙으면서 이 양봉을, 이 거래가 붙은 이 시발점을 토대로 해서 여기서부터 다시 큰 상승이 났는데 여기서 시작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첫 거래가 붙었던 시점부터 이 거래가 붙었던 시점의 양봉의 시가부터 가장 최고가까지 피보나치를 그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61.8%의 비율에서 계속 아랫꼬리를 달면서 종가상 61.8%의 라인은 지지를 해주고 있구나. 대략 가격으로 따지면 11,750원은 지지를 하구나. 이렇게 접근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종목은 신송홀딩스는 이런 61.8%의 비율을 지켜준다면 거래량이 없고 상승이 나왔고 조정 이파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충분히 이런 이슈와 맞물려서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을 매매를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소금 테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테마는 증시가 하락하면 상승을 하는 경우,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만약에 증시가 상승을 한다면 이런 눌림의 구간에서 충분히 잡아가기가 좋고 분할로, 대신 증시가 이렇게 하락을 할 때 다시 한번 거래를 터뜨리면서 상승을 하기가 좋다. 예를 들면 이때 거래가 터지면서 지금 현재는 거래가 없이 우하향 또는 횡보 조정을 거치고 있죠. 그런데 다시 한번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거래가 이렇게 터지는 구간에서 상승이 나온다면 이렇게 분할로 매수를 해놨던 안정적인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를 해놨던 그런 물량들을 매도를 할 만한 타점이 이렇게 거래량이 터질 때 매도를 하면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산가도 마찬가지죠. 첫 거래가 터지면서 상승을 했던 이런 출발을 했던 부근의 시초가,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가장 높은 최고가까지 피보나치를 그어본다면 현재 61.8%의 라인을 이탈한 흔적이 없습니다. 만약 이탈을 한다면 이 종목은 손절매 관점으로 봐야겠죠. 하지만 현재 이탈을 하지 않았고 거래량 없는 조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상승할 만한 되돌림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뭐 전환사채 관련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인산가보다는 신송홀딩스가 조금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대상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부터 피보나치를 그어보면 여기서 최고가 대상홀딩스는 61.8% 라인을 이탈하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후순위로 볼 수가 있습니다. 후순위로 힘이 조금 약하구나. 하지만 역시 상승이 크게 나왔고 거래 없는 조정을 거치면서 첫 조정 이파의 첫 그런 21선 부근에서는 반발 매수세 탁 튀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마니커 에프엔지도 같은 테마로 엮여 있으면서 거래가 터졌고 현재 거래량이 없이 머리를 내밀었기 때문에 조정을 잠시 거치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관점으로 보라티알을 제일 밑에 깔아놓고 볼 수가 있다라는 관점이죠. 그래서 오늘 시장의 다양한 관점, 그런 테마들이 있지만 조금은 뒤에 있는 테마들을 저는 집중해서 볼 예정이고 1분 요약을 해보자면 이구산업은 원자재 관련, 구리 관련으로서 현재 구리 관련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볼만한데 구리 선물이 하락을 했고 현재 거래가 터지면서 프로그램 물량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조정의 과정, 조정의 시점을 노려보는 게 정배열 과정에서는 정석적인 그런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코오롱인더는 2차 전지 폐배터리 관련 쪽으로 조금 부각을 받으면서 물량이 들어왔는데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주봉상 현재 이런 특성을 안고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천천히 한번 눌림의 구간에서 잘 볼 필요가 있다. 천천히 좀 꾸준한 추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꼭 집중해 보셔야 될 테마가 있다면 증시가 좋지 못할 때 상승할 만하다는 가정을 했을 때 증시가 만약에 좋다면 좀 모아갈 수 있는 것이 하락할 때 모아갈 만한 테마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시간에 모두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섣부르게 다 잡아버리면 안 됩니다. 분할 매수가 답이겠죠. 신송홀딩스와 대상에는 인산가가 있고 보라티알을 제일 밑에 깔아놓고 움직임을 추종을 하면서 한번 이렇게 돌아가는 구간을 잘 보셔야 될 것 같다. 밑에 분할 매수로 하면 이런 곳이 분할 매수의 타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대상홀딩스도 한번 튈만한 구간, 마니커 에프엔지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간이 늦었는데 한 주도 차분한 매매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